팔이 아픈 환자들이여 나를 따르라. 안녕하세요. 팔치료 전문 연세훈정형외과 대표원장 어깨 전문의 송창훈 원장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인들은 탈구라고 하면 단순히 뼈만 이탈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뼈가 탈구되면 어깨뼈 주변에 위치한 근육, 인대, 신경을 손상시키며 벗어납니다. 또한 종종 골절이 동반된 경우도 있어 부러진 뼈 조각에 의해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깨가 탈구된다면 환자가 스스로 뼈를 맞추는 행동은 대단히 위험한 행동으로 어깨 정형외과 의사의 교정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맞췄더라도 반드시 꼭 병원을 찾아 경과를 확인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깨는 모든 관절 중 가장 큰 운동 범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관절에 비해서 매우 불안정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불안정한 구조 때문에 넓은 운동 범위를 가질 수 있지만 몸에서 가장 흔하게 탈구가 발생하는 관절이라는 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절이 자주 빠지는 습관성 탈구는 심하면 자다가 빠지거나 재채기를 하다가도 발생합니다. 학회 및 저널 통계에 따르면 20세 이전 탈구 환자의 약 90% 이상이 습관성 탈구로 진행된다고 보고되고 있는데요. 원인은 어깨가 탈구되면 주변 조직도 함께 손상됩니다. 이 중 가장 손상이 잦은 구조물이 어깨 관절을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전방관절 와순으로 이를 방카르트 병변이라고 하며 습관성 탈구의 약 97%의 원인입니다. 탈구 후 검사를 통해 방카르트 병변이 확인된다면 도수 정복술을 통한 교정은 밑빠진 독에 물붓기와 같습니다. 따라서 수술을 통해 손상된 방카르트 병변을 봉합해 주어야 합니다. 물론 봉합을 잘 시행한다면 더 이상 어깨 탈구에 대한 걱정은 없습니다. 수술은 관절 내시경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술 후 절개로 인한 통증, 흉터, 긴 입원 기간 없이 빠른 회복과 조기 재활 시작이 가능합니다. 수술은 내시경 기구를 삽입한 뒤 손상된 부분을 박리합니다. 이때 관절낭과 접합부 부위를 충분히 박리해야 수술 후 원활한 회복이 가능합니다. 이후 봉합사를 삽입해 관절 와순을 파열 이전과 동일한 형태를 갖출 수 있도록 복원하는 봉합술을 진행합니다. 수술 시 중요한 것은 환자의 직업, 생활 환경에 따른 어깨 관절 사용량을 고려한 봉합입니다. 사용량이 높은데 너무 느슨하게 봉합할 경우 봉합 부위가 장력을 버티지 못하며 반대로 중장년층으로 사용량이 낮은데 강하게 봉합한다면 오십견처럼 어깨 관절 가동 범위에 제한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깨 탈구는 제때 치료를 하지 않는다면 불안정증으로 관절간 부딪힘을 유발해 조기 어깨 관절염 발병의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탈구 시 어깨를 스스로 맞추는 행동은 꼭 자제하시고 최대한 빨리 어깨 정형외과 의사 의료기관을 찾아 진단에 따른 선별적 치료를 받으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오늘 성창훈의 팔로미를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저도 너무 좋아요.